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비실비실하고 있습니다. 떡상은 도대체 언제? 떡상은 뭐 바라지도 않죠 지금. 꺼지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아, 비트코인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방어해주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영 시원치가 않아요. 시장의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재 가격 육만 오천사백오십오 달러. 현재 시간 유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삼천사백사십육. 어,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이 좋지가 않습니다. 엑스알피가 오늘 살짝 반등을 했다가 역시 리또속인가요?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황. 그래도 뭐 초록색입니다. 다른 코인들은 뭐 십 퍼센트 빠진 코인들도 있고 전반적으로 시들시들 좋지가 않습니다. 자, 알트 시간은 언제 오는 걸까요? 알트코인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비트코인 먼저 살펴봅니다. 오늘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성적, 블랙록은 표기가 되어 있지 않은데 방금 집계가 되었습니다. 제로, 피델리티 마이너스 구천이백만 달러, 마이너스 오천만 달러, 마이너스 삼백만, 그레이스케일도 마이너스 삼백만. 오늘도 매우 부진합니다. 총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 순유출. 이 모습이 코인의 가격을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죠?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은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횡보는 하고 있지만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월봉으로 보고 있는데요. 전고를 지지로 확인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인 차트로 보면 이렇게 지금은 매우 좋은 상황이다. 반감기 지난 지 두 달 됐습니다. 여기 어디 와 있다. 또는 여기 어디. 자, 근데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제외한 모든 알트 차트입니다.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 전고인데요. 전고는커녕 피보나치 저항도 뚫지 못하고 이렇게 꺼지고 있습니다. 아, 알트코인은 희망이 없는 걸까요? 여기 노란 색깔 라인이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반감기 후 알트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과거를 돌아보면 알트의 찐 상승은 이 부분입니다. 반감기 후 십 개월 정도 후. 자, 이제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의 시즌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걸까? 비트코인 dominance는 비트코인의 시총이 전체 코인 시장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느냐. 지금 현재 오십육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상승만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구간 동안에서는 비트코인이 알트코인보다 더 좋은 선택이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언제나 비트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렇게 dominance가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알트가 더 많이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비트가 훨씬 더 좋고 여기서는 알트가 더 좋고 비트, 알트, 비트, 알트, 비트, 알트, 비트. 길게 보면 역시 비트코인이 훨씬 더 좋은 선택입니다. 알트코인이 압도적으로 좋은 구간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구간. 여기가 찐 알트 시즌입니다. 그 전 사이클에서는 이 구간. 이 알트 시즌의 시작은 요 정도부터죠. 비트코인 반감기 후 십 개월 후.
여기는 비트코인 반감기 후 팔 개월 정도 후. 그런데 이 찐 알트 시즌 이 구간이 너무 짧습니다. 대략 이 정도, 비트보다는 alt가 좋은 구간. 그리고 여기 한 일 년 정도 alt가 좋고 나머지 삼 년은 비트코인이 더 낫습니다. 물론 사이사이에 이렇게 alt가 더 좋은 구간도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런. 하지만 이런 구간들은 비트코인이 먼저 쏘고 쫓아가 주는 정도. 지금 우리가 여기 와 있는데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과거의 패턴대로라면 대략 여기 어디에서 알트 시즌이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과거의 패턴 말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알트코인이 오르지 못하는 이유가 있겠죠. 지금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게 뭐죠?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많은 자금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유입되고 있는데 그런 자금들은 alt로 흘러가고 있지는 않죠. 그런 기관들은 alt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사는 베이비 부머 할아버지들도 무슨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 무슨 덱스, 레이어 투 이런 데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알지도 못하고 본인들이 알 수 있는, 이해할 만한 안전하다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 자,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이 오르려면 어떤 상황이 펼쳐져야 되죠? 여러분과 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진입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자금이 들어와야 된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존버한다고 가격이 오르진 않습니다. 엑스알피 투자자들이 엑스알피가 미래야 하고 존버한다고 가격이 올라갈까요? 누군가가 들어와서 더 비싼 가격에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수요가 올라가야지 가격이 오르는 거니까. 코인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모든 자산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집값이 올라가는 건 아니죠. 다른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지갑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하고 더 비싼 가격에 사주겠다고 해야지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들의 알트코인을 사겠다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주위에 코인 관심 있어가지고 전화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요즘 무슨 코인이 좋아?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지금 사도 돼? 이런 전화가 오지 않습니다. 저한테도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 아마 여러분들 주위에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만 지금 꼭 붙들고 맨날 핸드폰 쳐다보면서 관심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구글 트렌드입니다. crypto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지금 거의 없습니다. 비트코인 말고 crypto. 비트코인의 수치도 별반 다르지 않는데 우리가 공감대를 갖기 위해서 crypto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 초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올 삼월에 비트코인이 전고 뚫었을 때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졌는데 지금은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다. 화면에서 보시는 건 대형 코인 유튜브입니다. 영어권 유튜브고요. 상위 열여섯 개 유튜브를 분석했습니다. 조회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회수가 대략 천만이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백만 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진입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건 찐 알트장은 아직 멀었다. 자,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압도하는 찐 알트장, 이런 건 우리가 기대하기 어렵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맞춰줄 수 있는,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상승 재료도 있을까요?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게리 겐슬러는 올 여름 안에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석가들은 칠월 이일까지도 될 수 있다, 이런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된다는 건 다른 알트코인에게 활력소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플랫폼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 다른 프로젝트들이 이더리움 기반 위에서 꿈을 펼쳐야 합니다. 다른 코인들 다 망하고 이더리움만 혼자 달려갈 수는 없어요. 다른 유틸리티 프로젝트들이 다 망한다면 이더리움은 무용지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핸드폰 속에 카톡이 없다면, 유튜브가 없다면 이 핸드폰은 그냥 전화기일 뿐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데없다. 이렇게 이더리움이 다른 프로젝트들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더리움이 간다면 다른 연계되어 있는 프로젝트들, 그리고 경쟁 플랫폼까지도 수혜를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전체 코인 시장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 바로 화면에서 보시는 미 대선 토론입니다. 유월 이십칠일에 첫 번째 대선 토론이 있는데요. 바이든과 트럼프 캠페인은 다가오는 씨엔엔 토론 규칙 중 마이크 muting 연단에 동의했습니다. 자리 배치는 동전을 던져서 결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이크 muting, 사 년 전에 이 두 사람이 토론을 했을 때, 아, 정말 보기 민망하게 한마디로 저질 토론이었다. 말하는데 막 서로 말 끊고 비웃고 조롱하고, 아, 정말 수준 낮은 토론이었는데요. 아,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말자. 중간에 말 못 끊게 마이크를 그냥 꺼버리자. 이렇게 서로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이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의 crypto 전쟁을 끝내고 crypto의 미래와 미래를 보장할 것이라고 말했다. 비트코인은 미국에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코인 얘기가 나오면 바이든의 입지가 좁아집니다. 유출된 이메일에 의하면 바이든 행정부가 칠월에 있을 디씨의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원탁회의에 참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지 회복을 위해서 숟가락을 얹는 분위기인데 이제는 좀 늦은 게 아닌가. 비트코인은 공식적으로 선거 문제다. 이번 선거의 중요한 쟁점이 되고 있다. 자, 이제는 몇 가지 시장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모바일이라는 통신회사가 있습니다. 미국 최대 파이브지 네트워크입니다. 독일 회사인데요. 버라이존과 함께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T-모바일이 비트코인 노드와 라이트닝 노드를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비트코인을 채굴을 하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그리고 T-모바일은 Fetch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발전을 위한 협력, 그리고 validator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에스이씨 관련입니다. 암호화폐 관련 회사들마다 쫓아다니면서 괴롭히고 있는 악당 에스이씨. 이 에스이씨의 소송 그리고 모든 공격을 진두지휘하고 있었던 데이비드 허시, 이 사람이 오늘 물러납니다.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야 되는데 엉뚱한 사람이 옷을 벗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있었던 지속적인 소송 패배, 그리고 법원에서의 꼼수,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게 아닌가, 이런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소식에 리플이 갑자기 팍 오늘 살짝 올랐죠. 리또속인가요? 다시 뭐 거의 반납한 것 같은데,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꺼졌는데 리플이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내야 되는 벌금에 대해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에스이씨가 그동안 리플에게 이십억 달러를 내놓으라고 떼를 쓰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그걸 일억 달러로 줄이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이십분의 일로! 오! 리플이 이십억 달러 웃기고 있어. 이천만 달러 정도면 되지. 그랬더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뭐 일억 달러 정도 어떠냐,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입지가 워낙 좁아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숙이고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을 정리합니다. 시장이 매우 어수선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적정 기대치를 갖고 큰 그림을 보면서 나아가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